욕망에는 항상 절망이 뒤따른다. 불행은 마음의 부산물이다. 환상으로 가득 찬 마음의 그림자가 곧 불행이다. 불행은 악몽과 같다. 악몽에 시달리는 것은 그대가 잠자고 있기 때문이다. 잠을 자는 한 악몽에서 탈출할 길은 없다. 깨어나지 않는 한 악몽은 계속될 것이다. 물론 악몽은 다양하게 모습을 바꾸겠지만 어쨌든 악몽이 계속된다는 점에는 변함이 없다. 진리는 요원한 것이 아니다. 하지만 그것은 힘든 길이다. 진리에 도달하기는 어렵다. 그것이 어려운 이유는 진리의 본성 자체가 그렇기 때문이 아니다. 진리를 어렵게 만드는 것은 우리가 거짓의 세계에 막대한 투자를 하고 있기 때문이다. 우리는 수많은 생 동안 거짓의 세계에 시간과 노력을 바쳐왔다. 그것은 그대 마음의 꿈속 세상이다. 그러나 꿈에는 항상 좌절이 따르기 마련이다. 신비가들은 세상을 환상, 즉 마야라고 믿는데 그치는 것이 아니다. 그들은 실제로 세상이 마야이고 꿈이라는 것을 안다. 신비주의자들은 세상을 환상으로 본다. 그것은 사실이다. 세상이라는 말을 사용할 때 그들은 과학자가 탐구하는 객관적인 세상을 말하는 게 아니다. 그들은 나무와 산강이 있는 외부 세상을 말하는 것이 아니다. 결코 그런 의미의 세상을 말하는 게 아니다. 그들이 말하는 세상이란 그대가 창조한 마음의 세상이다. 그들은 그대의 내면에 물결치는 세상, 생각이 끝도 없이 일어나는 마음 상태를 말하는 것이다. 끊임없이 굴러가는 마음의 수레바퀴를 의미한다. 마음의 세계는 그대의 주체성, 그대 내면의 세계이다. 이 세계는 그대 내면의 자아의 세계이다. 내면 자아의 세계에서 많은 것을 욕망한다. 그대는 그것들을 가지면 행복할 것이라고 생각한다. 그대는 그렇게 수많은 세월을 살아왔다. 마음은 그렇게 항상 그대를 꼬드겨왔다. 이것을 가지면 행복할 것이다. 또 저것을 얻으면 행복할 것이라고 속삭여왔다. 그러나 그것을 얻고 나면 더 큰 꿈이 그대를 기다릴 것이다.
이것은 끝없는 반복의 연속이다. 인류 역사상 자신의 욕망을 다 채운 사람은 단 한 명도 없다는 것을 알아라. 마음은 욕망 덩어리일 뿐이다. 그러므로 진정한 행위자는 마음이다. 이 행위자가 몸이 아니라 마음이라는 것을 명심하고 또 명심하라. 마음에는 온갖 욕망으로 가득하다. 단 한순간만이라도 생각이 멈추는 경우를 상상해보라. 그때 그대는 누구인가? 아무 대답도 떠오르지 않을 것이다. 모든 생각이 사라졌다. 마음이 사라졌다. 언어가 사라졌다. 심지어는 그대의 이름조차 말할 수 없을 것이다. 마음이 멈출 때 자아는 남지 않는다. 그대는 순수한 공간, 어떤 것에도 오염되지 않은 순수한 공간이 된다. 진정으로 그대 자신이 누구인지 알고 싶은가? 그렇다면 마음을 멈추는 법을 배워야 할 것이다. 결국 명상이란 마음을 멈추는 것이다. 명상은 마음에서 벗어나는 것, 마음을 버리고 무심이라 불리는 순수한 공간으로 들어가는 것이다. 그 무심의 공간 속에서 그대는 궁극적 진리를 알게 될 것이다. 붓다는 무심을 가리키는 말로 순수한 마음이라는 말을 사용한다. 무심이라고 말하면 즉시 이해가 불가능하기 때문이다. 그러나 순수한 마음이라고 말하면 어떤 의미의 전달이 가능하다. 항상 이것을 명심하라. 순수한 마음은 무심을 뜻하며 불순한 마음은 마음을 뜻한다는 것을 잊지 말라. 마음속에는 미움과 탐욕, 분노로 가득하다. 미움으로 미움을 몰아낼 수 없다. 미움은 미움을 낳을 뿐이다. 만일 그대가 누군가를 미워한다면 그대는 그의 마음속에 그대에 대한 미움을 만들고 있는 것이다. 법이란 무엇인가? 미움은 미움을 내쫓을 수 없다. 어둠이 어둠을 물리칠 수 없듯이 미움으론 미움을 물리칠 수 없다. 오직 사랑만이 미움을 내쫓는다. 이것이 법이다. 이것이 영원한 법이다. 어둠을 내쫓을 수 있는 것은 빛뿐이다. 사랑은 빛이다. 그대 존재의 빛이 곧 사랑인 것이다.
그리고 미움은 그대 존재의 어둠이다. 그러므로 그대의 내면이 어둠으로 가득 차 있다면 그대는 주변에 계속 미움을 내던지게 될 것이다. 반면 그대의 내면이 빛으로 충만하다면 그대는 계속해서 주변에 빛을 뿌리게 될 것이다. 어둠은 존재하지도 않는다. 어둠은 빛의 부재일 뿐이기 때문이다. 그러니 어떻게 어둠을 물리칠 수 있겠는가? 직접 어둠을 물리칠 수 있는 방법은 없다. 어둠에 대해 뭔가 하고자 한다면 빛을 갖고 하는 수밖에 없다. 불을 밝히면 어둠은 저절로 사라진다. 그리고 불을 끄면 어둠이 나타난다. 그런데 직접 어둠을 갖고 오거나 내쫓을 방법은 없다. 어둠에 대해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 미움은 어둠이다. 미움에 대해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것을 명심하라. 도덕 선생과 신비주의자들 사이의 다른 점이 여기에 있다. 도덕 선생은 계속해서 호의의 법을 제안한다. 미움과 싸우고 분노, 증오와 싸우라. 이것과 싸우고 저것과 싸우라. 결국 부정적인 것과 맞서 싸우라는 것이 그들의 태도이다. 반면에 진정한 스승은 긍정적인 법을 가르친다. 그들은 영원한 법을 가르친다. 어둠과 싸우지 말라. 미움은 어둠이다. 원망도 어둠이다. 질투, 탐욕, 분노도 어둠이다. 빛을 밝혀라. 어떻게? 사념을 버리고 침묵하라. 깨어있는 의식을 갖고 주시하라. 이것이 빛을 밝히는 방법이다. 깨어있는 의식을 갖는 순간 미움은 발견되지 않을 것이다. 명료하게 의식이 깨어있는 상태에서 누군가를 미워하려고 해보라. 말로만 이해하지 말고 직접 실험해보라. 그러면 의식이 깨어있는 상태에서는 미움이 불가능하다는 것을 알게 될 것이다. 그러나 의식이 사라지고 무의식적일 때 그때엔 미워할 수 있다. 그대는 깨어있는 의식과 미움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할 수 있다.
의식과 미움은 공존이 불가능하다. 빛과 어둠은 공존할 수 없다. 왜냐하면 어둠은 빛의 부재에 다름 아니기 때문이다. 진정한 스승은 진리에 도달하는 법을 가르친다. 그는 결코 세상을 포기하라고 말하지 않는다. 그는 진리를 얻으라고 말할 뿐 거짓과 싸우라고 말하지 않는다. 거짓은 수없이 많다. 그러므로 거짓과 싸우기로 작정했다면 수많은 생이 허비될 것이다. 그렇게 수많은 생을 낭비하고도 아무것도 얻는 게 없을 것이다. 여전히 수많은 거짓이 그대를 기다리고 있을 것이기 때문이다. 그러나 진리는 하나이다. 따라서 진리를 얻는 데에는 수많은 생이 필요 없다. 그대는 즉시 진리를 얻을 수 있다. 진리를 얻는 것은 지금 이 순간 가능하다. 우리가 살 수 있는 시간은 지금 이 순간뿐이다. 인간의 목숨은 순식간에 지나간다. 삶은 너무나 짧다. 거의 순간적으로 지나간다. 그런데 그대는 무모한 싸움으로 삶을 낭비하고 있지 않은가? 그 에너지를 명상에 이용하라. 그것은 똑같은 에너지이다. 그대는 그 에너지를 싸우는데 낭비할 수도 있고 하나의 빛이 되는데 이용할 수도 있다. 명상은 그대를 각성시킬 것이다. 명상을 통해 그대는 강해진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겸손해진다. 그대는 난생 처음으로 그대 자신을 경험한다. 그대는 몸이 아니다. 그대는 마음이 아니다. 그대는 주시하는 순수한 의식이다. 이 주시하는 의식을 경험하면 엄청난 각성이 일어난다. 뱀이 도아리를 풀듯이, 잠자던 사람이 벌떡 일어나듯이 돌연한 각성이 밀려온다. 그대는 난생 처음으로 자신이 누구인지 경험한다. 생애 최초로 그대 존재의 진리를 느낀다. 확실히 이 경험은 그대를 강하게 한다. 그대는 더 이상 약하지 않다. 바람에 쉽게 부러지는 허약한 나무가 아니다. 이제 그대는 산이 될 것이다. 이제 그대는 토대를 갖고 튼튼하게 뿌리를 내렸다. 아무리 강한 바람도 산을 뒤집을 수는 없다.
명상하라. 주시하라.